사랑하는 기쁨의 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다 같이 히브리서 3장 1절에서 6절의 말씀을 함께 묵상합니다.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그는 자기를 세우신 이에게 신실하시기를 모세가 하나님의 온 집에서 한 것과 같이 하셨으니 그는 모세보다 더욱 영광을 받을 만한 것이 마치 집 지은 자가 그 집보다 더욱 존귀함 같으니라. 집마다 지은 이가 있으니 만물을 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라. 또한 모세는 장래에 말할 것을 증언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온 집에서 종으로서 신실하였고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집을 맡은 아들로서 그와 같이 하셨으니 우리가 소망의 확신과 자랑을 끝까지 붙잡고 있으면 우리는 그의 집이라. 아멘. 오늘은 다 같이 우리 히브리서 3장의 말씀을 함께 묵상합니다. 히브리서는 핍박과 신앙적인 혼란으로 인해서 유대교로 돌아가려는 유대인 기독교인들을 위해 쓰여진 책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히브리서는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가, 그 예수 그리스도의 위대함을 이야기함으로써 유대교로 돌아가려는 그 그리스도인들에게 그들의 신앙을 강화하고 바른 길로 인도하려는 목적에서 이 히브리서가 쓰여졌습니다. 히브리서의 저자가 누구인지는 정확히 알려져 있지는 않지만 저자는 이 히브리서를 통해서 그리스도가 누구인지를 정확히 전하기 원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가운데 이 저자는 독자들에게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라 라고 권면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며 대제사장으로서 그분을 깊이 묵상하고 이해하는 것이 우리 신앙의 핵심임을 강조했던 것입니다. 이어서 저자는 예수님과 모세를 비교하고 있죠. 그렇다면 왜 모세와 비교하는 것일까요? 당시 유대인들이 가장 위대한 선지자, 위대한 리더로 손꼽았던 것이 모세였기 때문입니다. 엄밀히 말하자면 그들은 어쩌면 여지껏 모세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모세를 통해 주어진 율법을 그들이 붙잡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그리스도가 아닌 다시 유대교로 귀의하려는 것은 예수님보다 모세를 따르고자 했다라는 것임을 이 저자가 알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저자는 모세와 예수 그리스도 둘 다 하나님께 신실했지만 예수님께서 모세보다 위대한 존재임을 드러냅니다. 예수는 집을 지은 자로 비유하면서 이는 모세보다, 그러니까 집보다 더 존귀한 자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더 나아가서 예수님은 창조주 하나님과 동등한 분이시다라고 저자는 선언합니다. 또한 저자는 그리스도와 모세의 역할 차이도 이야기합니다. 모세는 종으로서 미래에 올 것을 증언하는 역할을 했지만 예수님은 아들로서 하나님의 집을 직접 맡으셨다라는 것이죠. 여기서 하나님의 집은 바로 우리 성도들을 의미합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이러한 예수님의 위대하심을 인식한 후 믿는 자들이 가져야 할 자세에 대해서도 이야기합니다. 믿음의 성도는 소망의 확신과 자랑을 끝까지 붙잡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어떤 어려움과 시험 가운데서도 믿음을 저버리지 않고 끝까지 견고히 지켜나가야 함을 이야기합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 6절이 이야기하는 우리가 그의 집이다라는 것은 히브리서 기자와 히브리서의 1차 수신자인 유대인 기독교인들, 나아가 오늘날 히브리서를 읽는 교회의 성도들이 주님께서 다스리시는 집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다스리심은 집주인이 주님이시다라는 의미죠. 주님께서는 교회를 다스리시는 머리이시고 우리는 주님의 몸된 교회입니다. 교회가 곧 그의 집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습니까? 먼저 우리 주님의 위대하심을 우리가 묵상할 때 우리의 존재도 새롭게 인식하게 됨을 오늘 말씀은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단지 심신을 안정하기 위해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겪는 다양한 어려움과 유혹 속에서도 예수님의 위대하심을 기억하고 그분을 깊이 생각하며 믿음을 지켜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것을 통해 우리는 진정한 하나님의 집으로서 우리의 정체성을 다시 한번 새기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을 충실히 감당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히브리서의 기자는 이 글을 읽는 자들을 하나님의 거룩한 부르심을 받은 자라고 칭했던 것입니다.
오늘 이 히브리서의 말씀이 우리에게 도전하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생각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거룩한 부르심을 받은 자로 이 하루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한없이 연약하고 유약한 우리를 거룩한 부르심 가운데로 초청하여 이 땅 가운데 주의 백성으로 살게 하신 그 주님을 깊이 생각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오늘 말씀은 우리 인생의 주인이 주님임을, 그리고 더 나아가 우리 가정, 우리 교회의 주인이 주님이심을 기억하게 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이 히브리서 기자는 우리가 소망의 확신과 자랑을 끝까지 굳게 붙잡고 있으면 우리는 그의 집이다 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하나님의 가족의 일원이 되었습니다. 말씀은 이 특권이 우리의 지속적인 믿음과 신실함을 통해 유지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따라서 우리는 오늘 일상 가운데 끊임없이 우리의 소망을 확인하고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가진 축복을 기뻐해야 합니다. 그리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믿음을 굳게 잡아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통해 우리는 진정한 의미에서 그리스도의 집, 즉 살아있는 교회의 일부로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의 집이라는 것은 이 집을 지으신 분이 우리 주님이시고 그 집안에서 주님이 머무신다라는 의미일 것입니다. 오늘 우리 인생이라는 집 가운데 거하시는 그 주님을 믿음으로 붙잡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다시 한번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는 그 부르심의 의미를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그리스도의 집 되었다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달아 우리의 상황과 우리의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분이 주님이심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이 하루의 삶을 맡깁니다. 주님, 내 인생의 방향도 내 인생의 계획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주여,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